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수근대사전 백오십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 문제는 백이 둘 차례고요. 요 흑 대마라면 대마죠. 대마를 잡, 잡아라. 자, 단순하게 여길 젖히는 수는 귀를 막아야 될 것 같죠. 근데 흑은 요 단수 치고 여기를 놓으면 간단히 살죠. 뭐 암만 먹여치기 하고 뭐 저도 이거는 쉽게 살아버립니다. 그래서 문제가 어렵죠. 자, 그러면 집을 없애려고 이렇게 두는 수는 흑이 여기를 젖혀서 그냥 살아버리죠. 여기도 한 집이 뭐 치중가 뭐 어디를 놓든지 간에 살아버리죠. 이렇게 여기도 한 집이 되니까. 자, 그래서 과연 어디를 놔야 될까? 이 뭐, 요 중앙에 요 흑의 모양의 급소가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. 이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고요. 흑이 여기를 젖힐 때 이때도 중요해요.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막았다가는 어, 뭐 이쪽을 단수 치고 이, 이 수는 돼요. 어, 집을 없앴어요. 그렇지만 이 수로 살아버려요. A와 B. 그렇기 때문에 백이 단순하게 이렇게 막고 있을 시간이 없다 그죠. 뻗었을 때 여기를 치중을 해야 되는데 여기를 놓으면은 뭐 또 먹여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여기를 놓을 때 이렇게 살아버리죠. 따면 뒤에서 쳐서. 자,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젖히면 단수 치고 이어서 살고, 그렇다고 백이 뭐 이런 데 수를 없애자니 젖혀서 살고. 자, 이때 백은 일단 이 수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흑이 여기서 집을 만들면 나는 이제 먹여치고 단수 쳐서, 그쵸? 먹여치기 놀 수가 없죠. 딸 때 쳐서 옥집을 만들겠다. 근데 주, 중요한 건 뭡니까? 여기서 살아버린다는 거죠. 치중 가면은 여기 나서 왜? 나가면 놓고 나가면 단수가 돼서 살아버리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제, 이제 처음으로 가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를 먼저 놓고 흑이 살려고 젖힐 때 이 치중수를 알아야 됩니다. 그 흑이 살려고 여기를 놓으면 끊어지기 때문에 안 되기, 안 되죠. 흑은 여기를 놔야 돼요. 이제는 두 집 나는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먹여치기를 하면 돼요.
먹여치고 따고 단수 칠 때 여기 놓을 수가 없죠. 단수 이으면 일로 따고 따면 옥집이 됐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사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나갑니다. 막습니다. 살려면 여기 놔야 되는데 놓으면 흑이 최선이 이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죠? 귀곡사. 귀곡사는 제가 우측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그리고 그거 그러니까 귀곡사를 모르시는 분은 요 귀곡사를 공부하고 보시면 돼요. 이건 흑이 죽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죽은 거예요. 다시 처음으로 가서 뭐 흑이 백이 여기를 막는 거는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살기 때문에 안 되고요. 그래서 이수를 찾아야 되고, 이때 흑은 이제 살려고 여기로 올 때 이걸 막으면 큰일 나요. 이거는 안 돼요. A와 B로 여기 놓으면 이렇게 살고, 그렇죠? 그렇다고 백이 먹여치면은 따고 단수치고 놓으면 여기 놓을 때 이렇게 해서 살고, 그래서 젖힐 때 백이 여기 놓고 흑이 젖힐 때 이 치중수를 알아야 되고, 여기를 안 놓을 수가 없을 때 이때 먹여치기 하면은 꼼짝없이 여기 놓으면 먹여쳐서 꼼짝없이 이제 두 집이 안 나죠. 왜? 여기를 놓을 때 흑은 나가야 하고, 막을 때 오로지 이 수백 여기 놓으면 젖혀서 죽으니까 젖히고 막아봐야 귀곡사, 이걸로 흑이 죽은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오십 번 문제 해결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백오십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